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매일 여러분들의 비상금을 책임지는 돈 벌어주는 기계 돈벌기입니다. 자, 오늘도 비상금 숨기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도 우리가 가장 쉽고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해외 정식 거래소 어, 에이티에프엑스를 통한 엠티포를 이용해서 어, 비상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삼 거래로 하여금 지속 소액으로 비상금 만들기 진행을 하였고요. 오늘은 차트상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이 서로 높아지는, 그냥 정말 누가 봐도 아, 무조건 상승이네 하는 이런 아주 쉬운 차트가 보여졌기 때문에 빠르게 매수 진입 후 일 분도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백오십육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일만 원가량 비상금 확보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려운 차트는 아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길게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또한 볼리저 밴드와 추세선을 파악을 하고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쉬운 차트나 어려운 차트까지도 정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영상 시청 후에 꼭 해당 부분 참고하셔서 어, 안주머니 한번 두둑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여계좌 또는 불법 업체가 아닌 정식 해외 거래소 에이티에프엑스에 등록된 엠티포를 이용해서 어, 위험 없이 안전한 비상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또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셨던 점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 어, 성함과 연락처 보내주시면 저 돈벌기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무료 리딩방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씀 걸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비상금은 여기까지 만들도록 하고 저는 또 우리 여러분들의 비상금이 떨어질 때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